입을 크게 벌리지 않고 장시간 있다 보면은 점점 관절의 움직이는 범위가 줄어들어서 입을 벌리기가 어려워지는데요. 안녕하세요. 바노바기 성형외과 대표원장 오창현입니다. 오늘은 윤곽수술 후 입 벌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윤곽수술 후에는 턱관절 주변에 부기가 생기기 때문에 초기에는 억지로 입을 크게 벌리지는 않도록 하기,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입을 크게 벌리지 않고 장시간 있다 보면은 점점 관절의 움직이는 범위가 줄어들어서 입을 벌리기가 어려워지는데요. 어, 실제로 입 벌림 운동을 통해서 관절의 운동 범위를 빨리 회복하고 또 얼굴의 움직임을 많이 가져왔을 때 스스로 더 빠른 회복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입 벌리기 운동은 스스로 회복에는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사각턱을 수술하셨을 경우에는 입 벌리는 운동은 수술 후 이 주부터 시작을 하게 되고요. 이 주간 입을 크게 벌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 운동 기간은 이 주가 필요합니다. 반면 광대뼈 축소술을 받으신 경우에는 수술 후 사 주간은 입을 크게 벌리지 않도록 하고 있고요. 사 주간 입을 크게 못 벌리셨기 때문에 운동기간 역시 사 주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수술 후 사 주가 지나면 음식을 씹는, 어, 부분이 가능해지는데요. 한 달 동안 음식을 부드럽게 먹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한 달에 거쳐서 점점 단단한 음식을 먹도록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술하고 나서 총 두 달이 지난 다음부터는 마음껏 가리, 가리지 않고 음식을 드실 수 있습니다. 입을 크게 벌려서 턱이 빠진 경우가 일상생활에서 아주 드물게 있죠. 수술 후에도 역시 같은 빈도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술했다고 턱이 더 쉽게 빠지거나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사람마다 관절의 운동 범위는 다 다른데요. 몸이 유연한 사람들은 아무래도 관절이 조금 더 많이 움직일 것이고, 몸이 약간 좀 뻣뻣하신 분들은 관절의 움직임이 상대적으로 좀, 아, 크지 않을 텐데, 턱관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입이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분들은 굉장히 크게 벌어지고요. 어떤 분들은 타고난 부분이 크게 벌어지지 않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본인이 편안한 적당한 범위까지 벌리시면 되겠습니다.
윤곽수술 후 초기에 입도 크게 벌어지지 않고 어, 강하게 씹는 것도 피해야 될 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굉장히 제한되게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죽이나 빵, 국수 혹은 국에 마른 밥과 같은 탄수화물 위주로 섭취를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제가 가장 권해드리는 음식은 두부, 계란과 같은 부드러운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을 잘 드셔야지 어, 수술 후 체중이 빠지는 과정에서 근육의 손실을 막을 수가 있고요. 부종 또한 피할 수 있어서 얼굴의 붓기를 빨리 빼는데 도움이 되게 됩니다. 만약에 두부나 아, 계란 이외의 단백질을 드시고 싶으실 때에는 닭가슴살 같은 아, 고기류의 단백질을 어, 믹서기로 갈아서 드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스스로 관리를 잘 해주시면 좀 더 편안한 회복과 회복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수술 후 회복에 대해서는 수술 받으신 병원의 안내나 관리 요, 요청에 따라서 잘 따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